28년을 솔로로 살아온 우리의 모쏠녀, 드디어 생애 첫 소개팅을 하기로 했는데 오늘은 생애 첫 소개팅을 준비하는 모쏠녀를 밀착 취재해보았다.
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오늘 또 집에 이제 혼자 있기는 한데 일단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소개팅 하시기로 했던 거는
아, 그 소개팅 뭘 준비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마음의 준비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주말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러고 나가실 건 아니잖아요.
아, 이러고는 안 나가죠.
그때 입었던 것처럼 입으시려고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화장은 엄마 거요?
엄마 거 엄마 거 비비크림 그때 그거 바를 수도 있고
아무래도 좆된 것 같다.
아, 오늘 뭐 하고 계셨어요?
오늘도 뭐 다를 건 없이 그냥 과자 먹으면서 TV 잠깐 보고 있었는데
어?
아, 근데 그때 그 만났던 친구거든요. 중학교 동창 선양인데 한번 받아볼게요.
네.
선양아.
어, 슬기야, 뭐해?
나 그냥 뭐 집에 있지.
야, 너 소개팅 준비 잘하고 있어?
아, 그건
야, 뭐야, 준비 안 하고 있어?
아니 준비
야, 화장이랑 옷이랑 다 준비해야지. 이번 주 주말이야.
그런데 뭘 준비해야 될지 몰라서.
너 이럴 줄 알았다. 야, 그러면은 내가 이따가 화장품 같은 거 들고 가서 너희 집 좀 들러도 돼?
와도 되긴 하는데
어, 지금 내가 안 쓰는 화장품들이랑 너한테 어울릴 만한 거 싹 다 가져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진짜 너 이럴 줄 알았어.
그래.
진짜 답답해, 진짜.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 됐고, 내가 이따 다 알아서 해줄 테니까 연락할게, 그러면.
그래.
어, 이따 봐.
제 친구가 정말 고마운 친구예요.
오늘은 이제
네!
Hi.
선양아.
어, 뭐야, 안녕하세요. 아, 준비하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어, 야, 밖에 비 진짜 많이 와.
진짜?
뭐예요, 이렇게 지금. 아, 나 비 많이 맞아가지고, 뭐야.
오자마자 따발총을 난사한다.
야야야, 준비 안 하고 있을 줄 알았어, 진짜로. 아, 진짜 얘 답답해서 어떡해. 화장, 옷 이런 거 전혀 모르는 거야, 너 지금?
그치.
오늘 선물 사왔거든요.
진짜?
너 때문에 지금 올리브영에서 12만 원 썼어.
야, 나,
일단 다 엎어볼게. 일단 팩은 딱 소개팅 하루 전날. 섀도우도 이 봄 웜 톤에 맞는 섀도우 내가 지금 4개나.
야,
얘는 진짜 비싸, 진짜로.
이 안 그래도 되는데.
영롱하지?
근데 나랑 안 어울리지 않을까?
네 톤이랑 딱 맞는 거 사왔다니까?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 이것도 이제 마스카라거든.
야.
아이라인. 너 아이라인 할 줄 알아?
아니, 모르는데.
야, 너 고등학교 졸업사진 때도 화장 안 했어?
화장해본 적 없는데.
아, 선크림. 참고로 알아야 될 게 선크림은 비 오는 날도 발라야 돼. 자외선은 항상 우리 곁에 있거든?
그 집 밖에 안 나가니까 난 안 발라도 돼.
네. 그럼 이것도 다 자외선하고 비슷한 거야. 너 불 끄고 살아? 아니지?
다단계 아니야?
근데 이거는 내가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왜?
너무 화려하고 나랑은 안 어울리고.
이거를 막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라 조금씩만 은은하게.
몇 시간 정도 걸리려나?
평소엔 15분인데 소개팅 가는 당일에는 준비 시간 한 3시간은 잡아야 돼.
3시간?
일단 일어나서 이렇게 약간 몸 좀 풀어주고 그 전날 그 숟가락을 냉동실에 얼려놔. 그럼 이제 그날 이제 붓기를 한 5분 정도 빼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팩으로 얼굴 좀 진정. 따뜻한 물로 세수하면 안 된다.
무조건 차가운 물로 세수해서 이제 붓기 빼주고 피부에 이제 열을 좀 식혀줘야 되거든. 듣고 있는 거? 집중하고 있는 거지? 어어.
세수.
프라이머 바르고 파운데이션 바르고 쿠션 바르고 아이라인, 섀도우, 마스카라, 코 쉐딩, 턱 쉐딩, 코에 점 하나 또 찍어주고 눈썹 그리고 귀걸이, 목걸이.
외국어를 듣는 듯한 모쏠녀.
이거 아직도 안 아물었어?
나 계속 그 뾰루지가.
저번 촬영 때도 이거 있지 않았어요? 다음 주 주말까지 이거 가라앉아야 되는데.
아, 근데 간이 안 좋아서 계속.
피팅 해보고 옷 고르고 또 액세서리 고르고 또 신발 신고 또 말하는 거 스피치 연습 좀 하고 가면 3시간 후딱 간다.
근데 내가 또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이거 내가 혼자 할 수 있을까?
야, 이거를 내가 그냥 주고 그냥 가겠어? 정없게?
야, 이제 고맙다.
야, 내가 해주지 일단. 안경 먼저 벗어볼게. 오늘 진짜 내가 너 완전 예쁘게 만들어줄게.
안경 없으니까 되게 부끄럽다.
두고.
차가워.
야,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어머, 잠깐만, 잠깐만. 자기야, 너 보고 싶다고? 아, 알았어, 그럼 지금 갈게. 이따 봐. 아, 미안. 좀 가봐야 될 것 같아. 미안해.
그래. 바쁘면.
일단 이런 거 인터넷 치면은 방법 다 나오거든? 원래는 스스로 해보는 게 사실 더 좋아. 내가 준 거 잘 활용해보고 소개팅 화이팅! 연락해!
고마워.
갈게!
친구가 원래 바쁜데 잠깐 짬내서 와준 거거든요. 혼자 연습해보면 될 것 같아요.
좆될 것 같은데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선양이가 이거 먼저 해보라고 했으니까 아직 볼밖에 안 발라서
비비를 얼굴에 존나 비비는 모쏠녀.
그렇게 말하는 거 맞아요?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원래 바르면은 하얘지는 것 같잖아요. 근데 <laughs> 많이 하얗긴 하네요. 좀 닦아야겠다. 제가 아직 처음이다 보니까 검색해서 배워볼게요. 오, 이렇게까지는 안 예뻐질 것 같은데 일단 이분
밥로스 영상 보는 거랑 뭐가 다르냐?
중앙 위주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제일 좀 연한 걸로 저는 발라볼게요.
이마에 지층이 생겼는데?
근데 이거 눈에 바르는 거 맞죠?
저한테 물어보셔도.
뭐가 바뀐 거지? 이 색깔 한번 해볼게요.
맞아요.
너무 많이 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선영이가 많이 줬는데 좀 활용을 잘 못하겠네요.
아, 근데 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거 바르시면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그럼 한번 발라볼까요? 너무 반짝거리는데.
어?
마이다스의 손으로 만지는 것 같은데?
괜찮나요?
어, 잘 어울리는데요?
선영이가 저도 꾸미면 예쁠 거라고 얘기해주긴 했는데
진짜 진짜 훨씬 예뻐졌어요.
이번엔 조금 진한 색깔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게 하는 게 맞나? 이런 화장 많이 봤던 것 같긴 한데 어때요?
되게 도시 여자 같아요.
약은 준내 많이 한 도시여자. 자신감이부터 마스카라까지 도전하는 모쏠녀.
아이고.
슬기 씨 그 만화 캐릭터 닮았어요?
어떤 거요? 저 만화 다 아는데.
주토피아 나무늘보.
아, 그거 저 많이 봐서 알아요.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소개팅 나가면 되는 건가?
아, 좋네. 입술이 너무 하얘가지고.
아, 입술. 선영이가 립은 안 사줬네. 아, 그러면 저 엄마 화장품 좀 봐볼게요. 이거 바르면 될 것 같은데.
불안하다.
아, 이 건조해가지고 입술이.
파로마가 되어버린 모쏠녀.
<laughs> 아, 조금 색깔이 괜찮죠? 입술까지 바르니까 진짜 부끄럽다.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 립스틱으로 볼터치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해볼까요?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또 볼터치가 되는데요?
드디어 구석기에서 신석기로 넘어간 모쏠녀.
완성됐어요. 괜찮나요?
너무 안 괜찮은데?
옷은 이런 거. 저 옷 이런 거 입고요.
의류 수거하면서 주워온 거 아니야?
체크무늬 옷도 좋아하고 옷이 생각보다 많은데 뭘 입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번 골라서 입어보고 나갈게요. 오래 걸릴 수도 있긴 한데.
웬 수학 선생님이 돼서 돌아온 모쏠녀.
이거 맨날 입던 그 옷이랑 뭐가 다른 건지 제가 모르겠어가지고.
그거랑 색깔 확실히 다르고 얘는 좀 회색빛이고 쟤는 파란색이어서 다른.
아, 네. 근데 그 바지가 제가 볼 때마다 너무 놀라가지고 안 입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런 의도는 없었는데. 그러면 일단 다른 걸로 갈아입고.
네, 약간 인삼 같기도 하고.
저 다 입었어요.
소개팅이 아니라 야구르트 영업하러 온 줄 알겠다.
밝은 옷 입어봤는데.
차에 치일 일은 없겠다.
아, 근데 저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삼각대를 꺼내는 모쏠녀.
좀 창피한데 사진 좀 잠깐 찍을게요.
아, 네. 어디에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좀 부끄러운데. 제가 사용하는 패션 어플인데 잘은 사용 안 하고 질문하기 해서 이 사진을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패션 어플이요? 네.
기생충 포스터냐?
이렇게 올리면 사람들이 댓글 달아주면 어떻게 수정할지 답을 주니까 첫 소개팅이라 떨리는데. 오, 댓글 달렸어요. 아, 가디건 입어 별론가? 근데 이런 댓글은 좀 상처받네요.
가디건이 별로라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아, 이 가디건 밝은 느낌 낼 수 있어서 좋은데 다른 색깔로 한번 바꿔 입어볼게요.
총체적 난국이다.
다른 가디건으로 입어봤어요. 이거 사진 찍어서 올릴게요.
아,
바로 올리겠습니다.
또 댓글들 달렸다. 아, 어두운 가디건. 아, 이거 내 옷인데. 그러면 다른 옷이 있나 잘 모르겠는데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좆같은 옷도 참 많다.
다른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다 본인 옷이 맞는 거죠?
네.
아, 심지어.
이렇게 올렸어요. 이 가디건은 괜찮냐고. 댓글들 또 많이 달렸다. 가디건이 좀 별론가? 귀엽게 생긴 거? 그러면 저 어린 느낌으로 한번 입어볼게요.
네.
씨발 때려치워라.
미키마우스 티가 있어서 다행이다.
아, 그 양말.
이거는 제 남동생 건데 어울리나 한번 입어봤어요.
남동생도 모쏠인가? 사진구도 참 한결같다.
네, 이렇게 올렸거든요. <laughs> 댓글요?
댓글 바로 또 달렸네요?
됐다 이제.
응?
<laughs> 이렇게 댓글이 달려서.
이제 그냥 놔버린 듯한 유저들.
<laughs>
이걸 믿으신다고요?
사람들이 계속 아니라고 하다가 이제는 괜찮다고 해주니까 맞죠? 이제 메이크업이랑 패션이랑 어느 정도 다 준비된 것 같은데요.
이야, 제대로 조졌다.
메이크업이랑 옷은 됐는데 아무래도 소개팅은 또 남자랑 대화하는 건데 대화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어떡하지? 아, 그럼 전화 찬스를 <laughs> 한번 써볼까?
전화요? 누구요?
남사친.
남사친도 있어요?
네, 그냥 남자 사람 친구 그 부모님끼리 아는 사이라.
아, 그럼 볼 거 다 본 사이겠네요.
아, 뭘 봐요? 이상한 소리 하시네. <laughs> 저 친구한테 전화해볼게요. 바쁘려나?
여보세요?
상민아, 바쁘나?
슬기, 아니, 아니.
뭐 하나 물어볼 게 있어서. 사실 내가 소개팅을 나가게 됐는데 남자인 사람 친구가 또 너밖에 없어서 너한테 좀 뭐 물어볼게.
어,
소개팅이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 알려줄 수 있을까?
나도 막 그런 거는 잘 모르는데 공부를 해서 조금 알 수도 있어. 그, 남자는 웃는 사람 좋아하지.
아, 어. 아, 그래?
음식 먹을 때도 좀, 잘 먹는 사람.
많이 먹어도 좋은가?
깨작깨작 먹는 것보다는 많이 먹는 게 좋다고 하더라. 보기도 좋고. 응, 응.
나 그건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남자랑 있을 때 좀 다른 남자 뭐랑 카톡하고 뭐 중간중간에 막 뭐 전화하고 뭐 이런 거 보여주는 거 뭐 아쉬움이 없다 뭐 이런.
어,
참 영양가가 없다.
그런데 내가 남자인 사람 친구가 없는데 어떻게 연락하지?
카톡은 뭐 나한테 해도 되고 뭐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잠깐 연락을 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좀 그 작고 좀 아담한 사람 좋아하지 않을까?
내가 키가 또 작아서 그거는 자신 있는데.
더 이렇게 굽히면 더 우월감 느끼니까.
뭔 소리를 하는 거야?
길을 걸을 때도 굽혀야 되나?
길 걸을 때, 밥 먹을 때 다 굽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내 의견이야.
이런 걸 내가 어디서 물어보겠냐.
나
진짜 고맙다.
그냥 너네 둘이 사귀면 안 되냐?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
나 그러면 소개팅 잘 나갔다 와볼게.
그래, 그래.
어, 다음에 보자.
그래, 다음에 보지 뭐. 어, 어, 어,
어, 어,
어,
얘네 뭐하냐?
어, 끊어. 어, 어, 진짜 끊을게.
어. 네.
하나, 둘, 셋. 아, 저 친구한테 전화해서 도움이 많이 됐네요.
좆도 도움 됐다.
이제 소개팅 3일 남았는데 <laughs> 어떠세요?
조금 긴장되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잘 준비했으니까 그날 팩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팩으로 얼굴 가리고 가라.
그 어떤 남자분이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남자. 아, 제가 그 송강 좋아하잖아요.
아, 네.
그래서 송강 닮았으면 좋겠고 송강처럼 어깨도 넓었으면 좋겠어요.
음, 아, 네.
그리고 키도 좀 컸으면 좋겠는 게 제가 또 아담해 보일 수 있으니까 귀여워 보이고.
아, 네네네.
아, 그렇게.
그러면은 잘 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알겠습니다.
아, 네.
화이팅!
아, 네. 화이팅!